이번 제품은 엄청 큰 골프 우산이요. 우산 펼치면 지름이 185cm나 되니께 두세 명이 같이 써도 널널하고 햇빛도 아주 그냥 쫙 막아준다니께. 접으면 길이가 124cm고 무게는 1100g 정도 나가는디 전체 길이는 200cm고 우산살은 튼튼한 유리섬유로 만들어서 비바람 몰아쳐도 절대 뒤집어지거나 부러지지 않고 녹도 안 쓰는 놈이요. 8개짜리도 있고 10개짜리도 있으니께 아주 든든한겨. 원단은 촘촘한 PG 재질로 이중으로 맹글어서 자외선 차단은 물론이고 비올 때도 물 한 방울 안 새니께 아주 믿음직스러운겨. 손잡이는 좋은 에바 재질로 맹글어서 손에 딱 감기고 겨울엔 따시고 여름엔 시원하니 진짜 편안하니 좋구먼. 휴대용 끈 달린 우산 커버도 같이 들어있어서 어깨에 메고 댕기기도 편하고 아주 실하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 골프장 갈 때나 야외 활동할 때, 바닷가 갈 때 땡볕 피하기도 딱이고 갑자기 소나기 내려도 걱정 없는겨. 남자들 쓰기에도 크고 튼튼해서 아주 딱인겨. 이 우산 하나면 날씨 걱정 없이 편하게 댕기는겨. 이번 제품은 키냉크 슈퍼 콘솔 XO 프로인겨. 옛날 게임 16,000개 이상 들어있는 콘솔인디 락칩 RK3588 달려서 PS2 같은 거 돌아가는디도 겁나 빠릿하냐. 40개 넘는 에뮬레이터 그냥 되고 4테이로 18테라 하드도 물릴 수 있냐. 안드로이드 12에 8K 영상도 잘 나오고 와이파이 6에 1000메가 랜선까지 다 돼서 편하냐. 램 8기가에 쿨링팬까지 달려 문제없고 컨트롤러랑 케이블 다 준다니 완전 좋지 않겠어? 요거 하나면 옛날 게임 실컷 하는겨. 이번 제품은 전기 가지치기요. 8.0AH brushless 양날이라 힘이 좋아서 가지도 굵은 것까지 쓱쓱 잘리는디 2kg로 가벼워서 오래 해도 팔 안 아프고 80cm 날이라 한 번에 많이 자르니까 일도 금방 끝나는겨. 3000rpm으로 엄청 빠르고 시끄럽지도 아니요. 충전도 2시간이면 다 된다니까 편하게 쓸 수 있을 거요. 하나 장만해두면 가지치기 할 때 아주 요긴할겨. 이번 제품은 콩가에서 새로 나온 자동 발 마사지기라는 물건인디 발이랑 종아리까지 깊숙하니 담글 수 있고 찜질, 거품, 마사지, 주무르기까지 다 되는 아주 기특한 만능인겨. 온도도 지가 알아서 딱 맞춰주니 신경 쓸 거 없이 편하고 콩가 특유의 태극 마사지가 태극 바퀴 6개랑 롤러 30개로 발바닥 구석구석 시원하니 주물러주는디 꼭 자갈밭을 걷는 거 맨키로 혈자리까지 시원하게 해준디야. 모두도 건강, 숙면, 편안, 따뜻하게 딱 4가지 골라 쓸 수 있는겨. PTC 방식으로 물 전기 꼼꼼하니 분리 안전하고 옛날 거 맨키로 기다릴 필요 없이 금방 뜨뜻해지는겨. 온도 35에서 48도 원하는 대로 맞추고 1도 차이 없이 일정하게 유지해주는겨. 화면 크게 잘 보이고 숨겨진 손잡이랑 바퀴도 달려서 옮기기 쉽고 튼튼한 ABS 재질인겨. 발 다리 따뜻하게 혀주고 으시런 거랑 습한 거 싹 빼주고 몸시 개운해지고 기운도 나게 혀주는겨. 하루 종일 발 피로 풀기 딱 좋요. 건강 챙기는디 발 관리만 한 게 없구먼. 이번 제품은 필립스 오리지널 SHP 9500 유선 헤드폰이요. 이거 아주 그냥 소리가 예술인 하이파이 스테레오 헤드폰이라니께. 원음 그대로 생생하게 들려줘서 음악 감상하기 딱인겨. 특히 50mm 네오디뮴 드라이버 달려서 소리가 아주 그냥 꽉 찬겨. 악기 소리 하나하나 다 구분될 정도요. 귀에 닿는 패드는 숨쉬는 소재라 오래 껴도 답답하지 않고 머리 위에도 푹신하게 돼 있어서 착용감이 아주 끝내준다. 쇠로 된 머리띠라 튼튼한 건 말할 것도 없고 RL 표시로 좌우 구분하기도 쉬워. 선은 3m나 돼서 집에서 쓸 때 편하고 폰에 바로 꽂아도 소리 잘 뽑아준다니께. 선도 바꿀 수 있냐? 32옴에 101데시벨 감도라 폰 직결해도 괜찮고 구성품으론 3m 선이랑 젠더, 금도금 플러그, 보관 파우치도 준다니께 아주 혜자 아니고서? 오픈형이라 소리가 시원하게 퍼지는 것도 장점이요. 이거 하나면 게임할 때나 음악 들을 때나 아주 그냥 요긴하게 쓸겨. 이번 제품은 카다 군사 엔지니어링 차량 트럭 크레인 빌딩 블록이요. 이거는 그냥 장난감이 아니라 손으로 직접 하나하나 조립하면서 갖고 노는 거니까 꼬맹이들부터 어른까지 다 재밌게 할 수 있구먼. 만들면서 생각도 하고 손으로 꼼지락거리는 교육용 장난감인겨. 다 맹글고 나서는 RC로 이리저리 운전도 하고 크레인 팔도 움직이고 진짜처럼 갖고 놀 수 있는 재미가 쏠쏠한겨. 군사 차량이나 도시 공학 차량처럼 보이기도 하고 특히 트럭 크레인이라서 더 멋있고 RC로 움직일 수도 있다니까 완전 신기할겨. 짱짱한 플라스틱으로 맹글어서 아주 튼튼하니 오래 갖고 놀 수 있을 거요. 부품 혹시나 빠질까 걱정 덜덜덜 할까봐 두 번 나눠서 보내준다니까 안심해도 되는겨. C61081W 요런 코드도 있는데 암튼 잘 나왔다는 소리요. 바코드도 있고 어른아이 다 좋아할 만한 장난감인겨. 생일 선물이나 뭐 특별한 날 선물하기도 아주 딱 좋고 이거 하나 장만해두면 심심할 틈이 없을 거요. 창의력 쑥쑥 키우기도 좋고 안전하게 갖고 놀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 걱정 덜덜 말고 하나 들여놓는겨. 이번 제품은 미아오토 handheld RGB 다채로운 스틱 라이트요. 요거 하나면 사진이든 방송이든 다 된디야. CRI 95 이상이라 색깔이 자연스럽게 잘 보이고 2500K부터 9000K까지 따뜻한 불빛, 허연 불빛 맘대로 조절하고 RGB 색깔도 다 낼 수 있구먼. 밝기도 395 럭스로 환원이 좋고 120도로 빛도 넓게 퍼져서 손에 들기 딱 좋게 205g으로 가볍고 배터리도 2600mAh로 빵빵해서 오래간디야. 제일 밝게 1시간, 약하게 10시간. C타입으로 충전도 빠르고 2시간 꼽아놓고 쭉 쓸 수도 있다니께. 밑에 삼각대나 조명 스탠드 같은 거 달 수 있게 4분의 1 인치 인터페이스 구멍도 2개나 있어서 아주 유용할겨. 인물 사진 찍을 때나 라이브 방송, 가게 분위기 연출, 제품 사진 찍을 때 아주 그냥 딱인겨. 어두컴컴해서 낑낑댈 일은 없을 것 같은 것이 하나 장만해두면 돈 아깝단 생각은 안 들 거요. 이번 제품은 용로 YN6 플래시요. 사진 찍을 때 아주 그냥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작은 외부 조명인겨. 이것이 프리미엄 품질의 튼튼한 걸로 야무지게 잘 만들어서 믿고 쓸 수 있다는 거요. 컴팩트하니 작고 가벼워서 이거 어디든 갖고 댕기기 세상 편하고 부담 없구먼. 어떤 환경에서도 요긴하게 쓸 수 있고 순간순간 빨리빨리 터져서 좋은 장면 놓치는 거 없이 다 담을 수 있냐. 뭐 따로 복잡한 부속품 같은 것도 필요 없이 그냥 쓰면 되는 거요. 경제적인 가격이니까 사진 찍는 사람들 지갑도 아주 그냥 편하게 해줄 것이요. 요거 하나 있으면 사진 찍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질겨. 다목적으로 어디든 들고 다니며 쓰기 딱 좋고 작다고 무시할 게 못 되는 성능이요. 사진 찍을 일이 있는 사람들한텐 이거 하나는 꼭 있어야 할 물건이고서. 이번 제품은 공기 압력으로 다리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사지 기계요. 발부터 허벅지까지 싹 다 감싸주는 부츠처럼 생겼는데 요게 공기 주머니가 부풀었다 꺼졌다 하면서 다리를 꾹꾹 주물러주는겨. 360도로 입체적으로다가 감싸줘서 뭉친 근육 시원하게 풀어주고 다리 붓기도 싹 빼주는구먼.
Air compression therapy 방식이라 혈액 순환에도 좋고 다리 피로 푸는 데는 직방이요. 모드도 세 가지, 강약도 세 단계로 조절 가능하니까 나한테 딱 맞는 걸로 선택해서 쓰는겨. 지퍼로 되어 있어서 입고 벗기도 편하고 조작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겨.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어 댕겨서 다리 아플 때 요거 딱 틀어놓고 있으면 피로가 그냥 녹아내리는겨. 집에서 편하게 앉아서 전문 마사지 받는 기분이구먼. 다리 건강 신경 쓰는 사람들은 요거 하나 있으면 완전 든든할 거요. 이번 제품은 물기 싹 닦아주는 매직 와이퍼요. 바닥 물기나 욕실, 유리창 닦을 때 아주 그만이요. 길이 조절도 맘대로 되고 머리도 180도 휙휙 돌아가니까 구석도 닦기 좋구먼. 스테인리스 봉이라 진짜 튼튼하고 부드러운 실리콘이라 흠집 걱정 없디야. 이거 하나면 집안 청소가 아주 편해질 거요. 물기 제거가 싹 되는겨. 분리해서 보관하기도 쉽고 이제 여러모로 쓸 데가 많을 거요. 이번 제품은 애들이 앉아서 댕길 수 있는 트롤리 가방이요. 게으른 슬립 워커라고도 하는디 요거 하나면 가방이랑 유모차로 쪼개진디야. 분리형 디자인이라 필요할 때 휙휙 나누면 되고 애 앉는 데는 팔도 기울어져 있어서 떨어질 염려 없단겨. 가방은 20인치 크기로 넉넉하니 좋고 ABS 재질로 만들어서 튼튼하고 흠집도 잘 안 나는겨. 안에 수납 공간도 칸칸이 잘 돼 있고 바퀴도 조용하니 잘 굴러가니까 끌고 댕기기 편할 거요. 손잡이도 애 키에 맞게 조절되고 3살부터 8살까지 애들이 타기 딱 좋고 무게는 5.5kg 정도 나가는디 여행 갈 때나 마트 갈 때 애들 편안히 태우고 짐도 싣고 완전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거요. 이거 하나면 여행길이 훨씬 편해질 거요. 이번 제품은 인형들 정리하기 딱 좋은 보관통이요. 진짜로 투명하고 두껍고 냄새 안 나는 재질로 만들어서 몸에 해롭지도 않고 안에 뭐가 들었는지 다 보이니까 인형 찾기도 쉽고 이거 뚜껑은 미는 식이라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고 뚜껑 통째로 안 빼도 인형 꺼내기 좋다니까 바닥은 두껍고 높게 돼 있어서 인형 가득 넣어도 흔들리지 않고 먼지도 안 쌓인다니까 아주 실용적이요. 아주 크기는 높이가 162cm고 지름이 28cm로 적당하구먼. 색깔은 하얀색 비슷한 거랑 이쁜 핑크색이 있는디 인형 많은 사람들은 요걸로 깔끔하니 정리하면 딱 아니고서 집안도 깨끗해지고 인형들도 먼지 안 묻고 아주 좋을겨. 정말 하나 장만해두면 후회 안 할 거요, 절대로. 이번 제품은 충전해서 쓰는 미니 열 접착기요. 음식 보관할 때나 봉다리 과자 같은 거 눅눅해지는 거 막을 때 딱인겨. 봉지를 딱 밀봉해서 내용물을 신선하게 지켜주고 요거 하나로 끝이 아니요. 반대로 뜯을 땐 안에 칼날이 달려서 포장지를 쓱 깔끔하니 자를 수도 있는 two-in-one 기능이요. 작고 가벼워서 손에 들고 쓰기 편하고 주머니나 가방에 쏙 넣어 댕기기 좋으니까 이동 중에도 요긴하게 쓸 수 있는겨. 냉장고 문 같은 데는 자석으로 탁 붙여놓을 수도 있으니까 잃어버릴 걱정도 없고 따로 건전지 갈 필요 없이 USB 케이블로 편하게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요. 칩봉지나 비닐 봉다리 같은 거 웬만한 건 다 잘 밀봉되고 집에서 먹다 남은 과자 같은 거 보관할 때 최고인겨. 캠핑이나 여행 가서도 남은 거 정리하기 딱 좋고 튼튼하게 잘 만들어서 오래오래 쓸 수 있고 무게도 85g밖에 안 나가니까 진짜 가벼운 거요. 본체랑 충전 케이블, 설명서, 테스트용 봉다리까지 다 같이 주니까 완전 혜자 아니고서? 이제 먹다 남은 과자 아깝게 버리지 말고 요거 하나로 편하게 보관하는겨. 주방에 하나 딱 갖다 놓으면 진짜 요긴하게 쓰일 거요.
이번 제품은 샤지 미니 보조 배터리요. 이 보조 배터리는 dual USB-C와 라이트닝 PD 고속 충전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어 아이폰, 삼성, 화웨이 등 다양한 기기에 사용 가능한 놈이요. 무게는 고작 100g으로 초경량이라 언제든지 휴대하기 좋고 5000mAh의 용량 덕분에 하루 종일 쉽게 장치를 충전할 수 있지. 충전할 때 휴대폰 케이스를 제거할 필요 없이 최대 1.37인치 두께의 케이스에서도 작동하는겨. Safe Shield 3.0 기술로 지능형 온도 제어가 가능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히스타 야외 미니 휴대용 텅스텐 steel blade multitool wire cutter라는 물건인데 이 제품은 강력한 용수철로 설계되어 있어서 낚시 도구로 정말 유용한 녀석이요. 길이는 5.7cm에 무게는 18.3g으로 아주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색상은 red, gold, blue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지. 전체 항공 알루미늄 본체로 만들어져서 부식 방지와 녹방지 기능이 뛰어나고 스테인레스 스틸 나사와 스프링이 포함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아주 강해. 특히 텅스텐 steel blade는 나일론 라인, PE 라인, 스틸 와이어 라인까지 자를 수 있어서 날카롭고 내구성이 높은겨. 노동 절약을 위한 강한 스프링 덕분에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낚시 후크 조정을 위한 꼬리 구멍 디자인도 있어서 실용적이요. 이 히스타 multitool은 야외 활동이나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제품이니 이걸로 더 편리하게 낚시를 즐겨보는겨. 이번 제품은 틸타 뉴클리어스 N2.0 WLC T05 무선 렌즈 제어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은 짐벌과 카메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follow focus를 지원해줘서 촬영할 때 아주 편리야. 나노 hand wheel controller는 배터리 없이도 159g으로 가벼워서 손에 부담이 없고 나노 모터는 76g으로 정말 가볍게 설계되어 있고 이 모터의 크기는 길이 8cm, 폭 2.26cm, 깊이는 2.38cm로 컴팩트하게 만들어져 있는겨. Hand wheel controller는 직경 7.3cm, 깊이 4.13cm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재질은 알루미늄 합금, 스테인리스, ABS 플라스틱, 고무 그리고 브라질 자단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진겨. 패키지에는 뉴클리어스 나노 hand wheel controller, 무선 초점 모터, 95mm 렌즈용 15mm 단일 로드 장착 base plate, 각종 나사와 막대, 모터 전원 케이블, 그리고 다양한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는 거요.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 덕분에 여러 촬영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으니까 틸타 뉴클리어스 N2.0으로 전문적인 촬영을 경험해보는겨. 스마트폰 사용 시 구매 링크는 영상의 제목을 클릭하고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구매 링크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겨. 컴퓨터 사용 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를 누르면 제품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는겨. 아래로 스크롤하면 링크가 주르륵 나오는 거요.